해찬 해찬입니다. 오늘 저희 NCT 드림이
설레 나 한 번만.
이제 제발.
아틀란타에서 마지막 Jingle Ball 공연을
허리 아파 씨.
여러분 여러분.
끝을 냈는데요. 아, 이제 내일이면 이제 저희가 또 한국을 돌아가게 되는데요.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아, 진짜.
좀 굉장히 좀 뭐랄까 많은 아쉬움이 좀 남긴 하지만 또 저희가 또
Stop, baby, don't stop.
이거 앉아라.
The Dream Show 3를 준비해서 멋있게 돌아올 예정이니까요.
괜찮지?
To be continued, let's get it.
그거를 딱 1분 뒤에 해주지.
네, 아무튼 we just finished our Jingle Ball tour.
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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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진짜 너 나한테만 그러지.
아니 그냥 내비둬.
아, 왜냐면 진짜 얼마 안 들어왔어. 얼마 안 들어왔어.
내비둬 괜찮아.
아니 근데 어차피 재생 다시
지금 할게. 그럼 지금 할게.
보기 할 때 볼 수 있잖아.
지금이야?
오케이.
Let's go.
We just finished our Jingle Ball tour. 왜요?
아, 모니터.
아, 내가 하고 있긴 한데.
We just finished our Jingle.
거봐 그
왜요? 왜요?
네?
에?
네.
나 안 해. 나 안 해.
왜?
저희 통제 관리 그런 거 그만하실게요.
잠깐만, 잠깐만, 진짜.
네. 통제 관리 그만하실게요.
오케이.
잠깐만요. We just finished our Jingle Ball tour. 이거지, 이거지.
We just finished our Jingle Ball
네.
10일 보스턴, 11일 워싱턴,
Tour.
These
14일 오늘 어디?
Atlanta.
KB Stopping.
Stop it. 네, 아무튼 저희가 오늘 진짜 오랜만에 또 애틀란타 그리고 우리가 공연했던 State Farm Arena에서 이렇게 와서 wait, why am I 영어로 하는 게 맞나? 아무튼 it felt great to be back here again.
Why am I?
And I felt your guys' energy today, and we love being here in Atlanta.
Yeah.
I agree.
Yes.
That's right.
재민아 여며 아니 여미지 마. 재민아 여며 아니 여미지 마.
어?
어떻게 하라는 걸까요?
와, 근데 여기 여러분 연결 상태가 양호한가요?
재민이 옷 왜 그래 여며.
지금 여기 거의 우리 모자이크 처리되는데.
Andy Park so handsome.
혹시 이거 720으로 한 거 맞죠? 1080으로 했어요?
아, 맞아 맞아
그러면 이거 엄청 끊겨요. 720으로 해야 돼요.
아니야, 실시간으로 팬분들께서 소통을 해주시고
맞아 맞아. 뭐 앞으로는
그리고
계시기 때문에
잘 보인대, 잘 보인대. 오케이 오케이.
화질 360으로 할 때 제일 잘생기게 나와.
야 근데 나 화질 엄청 좋대.
약간 흐릿하게 나와야지.
맞아. 이래야 그 맛이 있거든.
야, 그거 픽셀이 무너져서
야, 런쥔이
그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앉은 거 진짜 귀여워.
감성이 있어. 360으로 할 때 제일 잘생기게 나와.
뭐라고?
귀여워.
인터넷 안
너무
오케이.
꼭 듣고
너무 뚜렷하게
아, 얘들아,
싶었어요?
하면
미국에 오니까 옛날에 그 Starstruck 찍은 거 생각이 나네.
아, 지금 혹시 멘트
미국 투어 이후 다시 찾아오니까 또 굉장히
진짜 너무 자연스럽지 않다.
진짜 나 약간 진짜 소름 끼쳤어.
아, 근데
근데 우리 Starstruck 매주 금요일 업로드하는 건가요? 금요일?
맞아요.
금요일.
지금 우리 몇 화까지 나왔지?
2화, 2화.
2화 그 농구까지 나왔겠네 그러면.
맞아요. 2화 농구 나왔는데 제가 <clears throat>
내가 진짜 하드 캐리 했잖아.
지성이 아니었어?
아니야, 나 했어.
런쥔아 영혼 좀 넣으실게요.
아니야, 지성 해찬.
아 진짜?
아 진짜?
나 진짜 열심히
허화세가
엠짱더울?
아니 지성 해찬
허화세가 캐리했네?
허와세가 뭐야?
우리 그 재밌는 거 캐리했어.
진짜 홍화선.
허세.
아 재밌는 거? 아
허와세라 그랬는데?
재밌게 만들어.
허와세, 허세.
설마 쟤랑 나를 허와세로 엮은 거야?
어.
같이 엮지 않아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그 아시아권인데도 완전 아침이구나.
아니죠.
아 그래가지고 다 학교에서 뭘 보나 보네.
근데 저거
한국 지금 몇 시예요?
11시.
오,
아침?
어.
아침이지.
금요일 아니면
맞아.
내일이지.
금요일이에요?
숨 쉬는데
네, 여러분들
금요일.
이번에 약간 레전드.
퇴근 화이팅! 우리 드림 출근
출근, 출근, 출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죄송해요. 제가 이건
그냥
편집하실게요, 편집하실게요.
언어의 실수였고요.
다시 갈게요.
아니,
네, 다
다시 갈게요. 자.
미리 하는 거지. 미리 하는 거지.
같이 할게요. 네, 우리 NCT 드림이 여러분들의 출근을 응원합니다.
책임집니다. 축하드린 아 죄송해요.
<laughs> 너 안 했지? 너 안 했지?
아니
지성 큐 플리즈.
너 저 모니터 보지도.
아니 댓글
봤어 봤어.
야, 스타스트럭의 3편이 언제 공개된 줄 알아?
읽는 거 알고 있어.
바로 오늘 18시.
6시.
6시.
한국 시간 아니면
네, 한국 시간으로 저녁 6시에 스타스트럭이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런쥔 씨 영혼 좀 넣으실게요.
3편.
아주 짧은 스포 부탁드립니다.
3편 우리 뭐 했더라?
3편 몰라.
아! 우리 얘기해도 돼? 스포잖아.
아, 춤!
비트박스 춤
아, 그게 3편이야.
댄스 동아리.
춤.
댄스 동아리. 맞다 맞다.
제노 너무 구겨져 있는 거 아니야?
mark 그때 만났던 그 팀 이름 뭐야?
제노
스페이스 A.
어?
와우. 맞는 거 같아.
뭐라고?
스페이스 A.
와.
스페이드 A.
와우.
스페이스 A.
아, 맞네.
이게
아, 맞아. 스페이드
뭔가
이거였나? 손짓도 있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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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건 좀 멋있다 이름.
와, 야, 근데 너 기억력 좋다.
와, 어떻게 기억했냐? 멋있다.
몇 개 했다.
여기 서져 있었나?
아니야.
오, 멋있다.
진짜 갑자기 기억은 났어.
근데 어떻게
런쥔이 미국에서 뭐 맛있는 거 먹었어요? 라고 팬분이 물어보셨어요.
호구 먹었어.
火锅火锅
火锅.
오늘 아침에 먹었는데.
샤화.
샤화.
아니, 훠궈집이 나 오늘이랑 어제 둘 다 갔거든.
샤화.
어제는 런쥔이 데리고 가고 오늘은 지성 해찬과 가고.
맞아요.
같은 가게 갔는데.
근데 나 원래 호텔 조식을 진짜 아예 못 먹었는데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아. American breakfast.
역시.
아, 근데
인간은 적응해.
진짜 잘 먹을 수 있게 됐어.
여기였나?
저 조식을
그 워싱턴이었나?
왜?
계란을
워싱턴 조식이었나요?
우리
한 10개 먹은 거
그게 진짜
같이 먹어.
같죠?
맛있었어.
재민이 한 10개 먹었어.
그 scrambled tofu.
그쵸? 아, 아니 그것보다
좀 너무하긴 했어.
아,
오믈렛?
그 Egg Benedict
Benedict?
Egg Benedict?
그게 진짜 맛있었어.
제가 이렇게 약간 좀 아까 무대에서 영혼을 다 갈아가지고 지금 살짝 영혼이 없어 보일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방금 좀 멋있는 말이었어.
그치, 다 불태웠다는 거.
아 진짜 너무
무대에서 다 썼다는 거잖아.
하지만 더 멋있으려면 힘든 척을 안 해야지.
아,
힘든 처럼 안 해야지.
진짜 막내가 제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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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안 된다.
자,
아, 예.
아니야, 맞는 말이야.
아, 맞는 말이긴 했어 근데.
너 말 맞아.
오케이.
맞아.
암튼 저희가 드디어 뭔가 이렇게 새 도시를 돌면서 징글볼
너가 뭔데?
선글라스 언제 쓰고 싶어?
도시를, 아니 투어를 끝내고 이제 내일 한국 가는데요.
맞아요.
네.
내일 한국 가서 바로 또 준비를 해야 할 게 많습니다.
스케줄. Yeah.
이번 연말을 우리가 진짜 뭐 열심히 여러분들.
아, 뭐지?
그건 뭐야?
뭐예요?
스포한 거야 다른.
저게 뭔 소리야?
아,
아,
난 이해를 못했어.
아, 저거 그거잖아.
난 진짜 이해를 못했어.
그거.
안 쓸 수도 있어. 소스, 소스.
근데 저거 안 쓸 것 같은데?
아,
소스.
저거는 누구도 모르는 스포야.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스포 여기까지.
해찬이 스포 thank you.
소스.
또 해도 돼?
소스.
소스.
Hot sauce, give me.
오, 읽어주세요.
나 스포 또 해도 돼?
아, 첫눈 challenge. 아, the first snow challenge, please.
그거
아니, 이 위에 거 읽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우리 첫눈 challenge
Why라노? <laughs> Why Rano?
Why Rhino?
Why Rano?
Why Rhino?
얘기하지 마.
아니야.
Why Rhino?
얘기하지 말라고.
Why Rano?
Why Rano?
Why Rhino?
Why Rano?
I thought you speak English.
Hey, why Rhino?
자, 우리
Hey, Mr. White Rhino.
암튼
Why Rano?
방송은 통합하자.
뭔가 암튼 저희가 진짜 내일 한국 가서도 여러분들,
야, 제노도 있었어 얘들아.
사모예드!
사무엘도 한마디 해줘.
진짜 너네들 무슨 대화하는지 모르겠어.
그지?
주제를 모르겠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제노 형의 옷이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
나는?
엄마 봐.
나도.
제노 형 옷이 제노 형 옷이 너무 멋있어.
나는
나쁜.
아니 근데 진짜 저희가 이번 투어를 징글볼 투어를 위해 우리가 막 진짜 생각보다 회의도 많이 하고 진짜 많이
안돼 안돼 안돼.
완전 우는 줄 알았어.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무사히 새 도시를 잘 끝냈다는 거에 나름 좀 뿌듯해요.
그 setlist 정리하는 게 아주 기가 막혔죠.
치열했죠.
근데 진짜 팬들이 살려줬어.
아, 팬들한테 물어보자.
우리 제일 치열했던 거는 Trigger the Fever잖아. Trigger the Fever랑 Hello Future. 뭘 했으면 더 좋았을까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1번 Trigger the Fever, 2번 Hello Future.
아, 근데 이제는 그게 약간 하기
무의미.
아니, 무의미이긴 한데 알고 싶잖아.
아니, 아니, 왜냐면 정확할 수가 없어.
맞아, 정확할 수가 없어.
아무튼 포인트는 뭐였어도 좋았겠지만 이번에는 우리가 약간 어떻게 보면 도전을 한 거지.
나는
근데 난 마크 형이 제일 좋아.
Vibe를 하려고.
아, 근데 나 솔직히 되게 좋은 경험이었어.
되게 부끄럽긴 한데 마크 형이 제일 좋아.
진짜 뭐 한국에서 미국 뭐 열 몇 시간?
좀 더 크게 말해야 돼.
13시간, 16시간?
멀지도 않아요.
뭐 멀긴 한데.
멀긴 한데
난 마크 형이 제일 좋아.
멀지도 않아요.
얘한테 안 멀지.
나한테는 미국까지 3시간밖에 안 걸리더라고.
자니까. 야, 너한테 안 멀지.
나 10시간을 잤단 말이야.
너는 쭉
3시간 밥 먹어.
나 그리고 진짜 말하고 싶은 거 있어요.
뭐?
얘기해, 얘기해. 지성이 얘기해.
지방 방송 끝나고.
난 너가 제일 좋아.
지방 방송.
너는?
저긴 전라도야.
지성이 얘기할 거 있대요.
아, 아닌데.
네, 집중할게요.
그 정도 아닌 거 같아.
듣고 싶게.
저희가 핸드마이크와 헤드마이크를 나눈 기준을 대해서 조금 말하고 싶은데.
나는 핸드 마이크 쓸 뻔했어. 우리 연습할 때도 핸드 마이크 썼는데.
저도 쓸 뻔했어요.
근데 막상 진짜 오기 전날에 감기 걸려가지고 그래서. 근데 솔직히 감기 때문에 왜 헤드로 바꾼지 나도 모르겠지만 근데 헤드 더 편하긴 하더라.
그러니까 기준이 그냥 쓰고 싶은 사람 썼어요. 헤드 쓰고 싶은 사람 헤드 쓰고, 핸드 쓰고 싶은 사람 핸드 쓰고 이런.
근데 연습하면서 또 느낀 게
너무 드라마틱하지 않게 설명했어.
아, 그러니까 별거 없다는 거를 말해주고 싶어.
근데 연습하면서 또 느낀 게 내 핸드 마이크 진짜 너무 예쁘더라.
예쁘긴 하지, 예쁘긴 하지.
투어 때는
마크상.
핸드 언제 써봐?
와, 근데 이번에가 레전드로 그 밤낮 시차 적응이 레전드로 안 됐어.
나도.
나도 안
나도 안
근데 진짜 오늘 오니까 시차 적응이 나 아직 안 됐거든. 아직 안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치.
내일 가야 되잖아.
맞아, 맞아.
그렇긴 하지.
맞아.
아니, 사실 한국에선 되게 안 좋은 생활을 했는데 여기 오니까 여기 시간대로는 굉장히 좋은 생활을 하고 있는 거더라고.
<laughs> 아, 너는 그래? <laughs> 예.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 왜냐면 우리가 한국에서 스케줄이 불규칙하니까.
밤낮이
맞아.
아무튼
아무리
암니?
아니 와이라노.
I run out.
네, 아무튼
Why
Why?
와 이런
Why run?
와, 진짜 천재다 이거.
와이라노. 아무튼 근데 진짜 이번 징글볼 투어 때 to all the fans that came to see us throughout the Jingle Ball tour.
영원주. 아, 진짜.
We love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Boston, Washington DC, Atlanta.
Atlanta.
Thank you so much.
진짜 여러분 때문에 기가 안 죽었어요.
I already miss you guys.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진짜 제일 중요한 얘기가 뭔지 알아요? We'll be back on tour.
We'll be back on US tour, US tour.
그거 솔직히 말을 좀 냈었어.
Is that real?
어?
<laughs> My
Mic drop.
US tour.
We'll be back on tour, baby. <laughs>
아틀란타에 가면 징글볼도 있고 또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레몬
아니
있을까?
치킨 wing.
아틀란타부터 시작했다. 7, 8.
이거 진짜 할 거야?
아니 진짜
아틀란타에 가면 레몬 치킨도
내가 봤을 때 여기까지 못 간다.
감당할 수 있는 거래.
있고
진짜 별로
6.
애틀란타 가면 레몬도 있고
안 하고 싶긴 해.
레몬 치킨 왜 내가 했어?
레몬 어딜 가나 있어.
아니야.
여기까지 못 갈 줄 알았어.
레몬 black pepper chicken wing이었어.
맞아 맞아.
아,
We'll try that next time we're here. Lemon pepper chicken.
yeah. 레몬 pepper
그리고 보스턴, 워싱턴, 아틀란타 모든 팬들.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아무튼 진짜 뭐 한국 가서도 아직 여러분들을 찾아갈 이유들도 많지만 내년엔 특히나 더 투어도 그렇고 많이 찾아오겠습니다.
이유들. 맞아요.
내년은
재밌을 것 같아.
우리 여러분들 찾아갈 이유가 있어야 돼?
정말 깜짝 놀랄 겁니다.
그냥 찾아가는 거야.
저희 또 이제 저희 가요대전,
이유가 있으니까 찾아가는 거지.
아니 진짜.
저희 이제 또 저희 가요대전.
아, 정신없어.
가요대전 뭐예요?
예?
왜 말을 하다 말아?
자,
저 이제 또 이제 한국 가면 가요대전 연습도 이제 준비해서
자,
해야지.
굉장히 멋있는 무대 할 거니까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진짜.
아직 나왔지.
또 마크 형이 또 가요대전에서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다고 들었어요.
최초로 마크 형의 솔로를.
아 맞아요.
마크 형 차이드 한대요.
근데 이거 진짜로 오해할 것 같아.
어 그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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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근데 마크 형, 왜 우리가 22 작년에 왜 Child를 무대를 왜 안 했을까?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연말에.
차일드는 무대하기 좀 애매하긴 해.
아 근데 진짜 겁나 멋있잖아.
I'm a child.
내가 너 방 가서 내가 불러줄게.
야야야,
아 좀 아니
나름대로 못해.
이따 호텔 방 기대해.
아니야.
우리 드림쇼 3 때는 golden
마이크 하나 준비해주세요.
아워.
hour, golden 자꾸 헷갈려. Golden hour 꼭 하자. 마크 형 무대 꼭 하자.
네 아무튼
제이크의
아니, 나 후야만 하게 해줘.
아니 아무튼
진짜 미안해 진짜.
아,
울랄랄라.
진짜
According Gordon Ramsay.
Excuse.
그렇지.
이번 Jingle Ball Tour 감사했어요. Thank you for the Jingle Ball Tour to all the fans that came out.
맞아요.
We'll be back, okay? 마지막으로
Thank you so much.
오케이.
우리 사무헤드가 마지막 멘트 해주세요.
맞아요.
아, 일단 모두에게 너무 감사하고 고생한 멤버들에게도 너무 감사하고
어 이거?
그리고
<laughs> 뭐라고?
어 이거?
뭐라고?
그리고
내년 드림쇼 3에 우리 제노 agility time 준비하자.
<laughs> 이거 그 넘고 막 하는 거?
야. <laughs>
아, 이렇게?
야,
아.
너무 좋은데?
이거 콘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하는 거야.
너무
드림팀.
간식은 준비해 주세요.
네.
어쨌든 그리고 또 스타스트럭 3편도 한국 시간으로 6시에 또 공개가 되니까요.
I love you guys.
망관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
스타스트럭도 본방.
스타스트럭은 어디서 볼 수 있죠?
어?
사무에다 이거.
스타스트럭은 어디서 볼 수 있죠?
스타스트럭은 어디서 볼 수 있죠?
Weverse.
And yes.
YouTube.
귀여워.
And
<laughs> 귀여워.
귀여워.
on your mark.
<laughs>
좋았다.
뭐 틀린 말 아닙니다. 틀린 말 아니네.
On your mark.
Starstruck 기내에서 이렇게 있으면 좋겠다. 비행기.
아무튼
형 진짜 그 비행기 탔을 때
자연스럽게 다 그거 볼 때마다 어떤 생각해?
고마워요, 여러분들.
진짜 그거를 처음 봤을 때가
Bye guys. I'll see you guys again.
진짜 마크 형 엄청 부끄러워했어.
맞아요. 아, 네, 여러분 진짜 저희 네.
Bye bye.
이만 쉬러 갑니다.
Have a good day.
한국에서 봐요.
지성 겁나 웃겨.
끝났나요?
아, 지성.